심리를 처방합니다. 오디오북.
공이. 인격. 두 번째, 인격은 타고나는 걸까? 내가 만드는 걸까? 처방. 나의 근원지를 찾아서. 인격 형성의 후천적 요인으로는 성장 환경과 성장 경험을 들 수 있다. 그중 가정은 개인이 가장 처음 경험하는 사회화 장소이자 가장 중요한 성장 환경이다. 환경의 영향은 기억이 생기기 전에 이미 시작된다. 만약 내 성격에서 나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인생 초기의 환경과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자신이 강보에 쌓인 아기였을 때 어떤 환경에 있었는지, 무슨 경험을 했는지 전부 아는 사람은 없으니 말이다. 갓난아기였을 때 부모와의 관계. 부모 자식 관계는 개인이 가장 처음 경험하는 사회관계이며 이후 개인의 인간관계 형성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친다. 특히 신생아 시기, 생리적 욕구의 충족 여부에 따라 외부 세계와 타인을 향한 신뢰도가 결정된다. 예를 들어 부모가 아기의 욕구에 즉시 응답하면 아기는 외부 세계가 안전하다고 느끼며 타인을 신뢰하게 된다. 그리고 성장한 뒤에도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교류하는 성품으로 발전한다. 헝가리 심리학자 마가렛 말러를 비롯한 몇몇 전문가에 따르면 아기는 태어났을 때 어머니와 공생관계였다. 아기는 어머니의 보살핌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을 만큼 연약한 데다 인지 능력에도 한계가 있어서 어머니와 자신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다 점차 성장하면서 어머니와 분리되어 독립된 개인이 된다. 그런데 이 공생의 시기에 어머니의 사랑이 지나치게 침범적이어서 아이가 숨을 쉴 수 없을 듯한 답답함을 느꼈다면 아이는 자라면서 다른 아이보다 더 빨리 어머니와 거리를 두기 시작한다. 또한 성인이 된 후에도 다른 사람이 보이는 친밀함을 불편해하거나 심지어 거부할 확률이 높다. 비록 어린 시절의 기억은 대부분 잊히지만 사랑과 안정에 관한 경험과 느낌은 기존의 정신적 배아에 깊게 새겨져 평생 친밀관계를 포함한 모든 인간관계에 영향을 준다. 기억조차 못하는 시절, 부모와의 관계가 중요한 이유다.
어렸을 때 본 부모의 사회화 행동. 부모는 자녀를 돌보고 보호하며 양육하는 동시에 어떻게 행동하고 말할지를 가르친다. 또한 자녀가 세상을 보는 관점과 가치관, 태도를 형성하는 데 막대한 영향을 끼치며 대인관계와 감정관리 등 사회화된 행동의 본보기를 제공한다. 하지만 가정교육이 스스로에게 미친 영향을 되돌아볼 때 아주 어린 시절 부모가 자신을 어떻게 기르고 가르쳤는지는 간과하기 쉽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시절에는 사리분별조차 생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회학습 측면에서 봤을 때 개인은 표정, 자세, 발음뿐만 아니라 말하는 법, 걸음걸이, 더 나아가 처신과 가치 판단까지 넓은 영역에 걸쳐 부모를 보고 모방하며 배운다. 이 과정을 통해 나름의 성격 특성이 만들어진다. 또한 상과 벌이라는 행동 강화를 통해 사회적 행동을 직접 습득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세상 모르는 아기라도 자신이 웃었을 때 어머니가 더 큰 관심을 보여주면 더 자주 웃는다. 이런 식의 행동 강화를 거친 아이는 자라서 우호성이 높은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다. 프로이트의 딸이자 저명한 심리학자 안나 프로이트는 아동 발달 이론에서 인생 초기의 가정교육이 인격 형성에 미치는 영향을 여러 가지로 설명했다. 일예로 학문기인 일 세에서 삼 세에 접어든 유아는 대소변을 배설하는 데서 원시적인 욕구 충족을 느낀다. 이 시기는 신체 근육이 성장하면서 대소변을 조절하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부모들이 배변 훈련을 시도한다. 그런데 이때 너무 일찍 훈련을 시작하거나 청결을 지나치게 강조할 경우 아이는 자유롭게 배설할 권리를 지키고자 하는 방어 기제를 발동하여 흔히 말하는 항문기 성격을 발달시킬 수 있다. 즉, 고집스럽고 완강하며 인색하고 질서와 청결에 집착하는 성격이 형성된다. 반대로 부모가 아이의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배변 훈련을 진행하면 아이는 부모와 사회가 개인에게 바라는 청결의 개념을 쉽게 받아들이고 이 기준을 점차 자신의 초자아, 즉 도덕심과 합치시키면서 적절한 자기 억제를 배운다. 이 과정을 통해 시간 준수, 책임감 등 좋은 품성이 자연스레 길러진다.
정신적 외상, 즉 부모 중 한쪽에게 버림받거나 부모의 불화를 자주 목격하는 등의 경험은 영유아기뿐만 아니라 인생 어느 단계에서 겪더라도 개인의 인격에 심각한 흔적을 남긴다. 심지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시기에 겪었어도 그로 인한 트라우마는 평생을 따라다닌다. 여기에는 생리적 근거가 있다. 영국 학자 더글라스 브렘너에 따르면 외상적 사건이 초래한 스트레스는 대뇌의 해마체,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를 위축시켜 정서 안정성을 해친다. 인격을 원하는 모양대로 빚으려면 한 사람의 인격이 대부분 정신적 배아에 의해 결정된다면, 또한 인생 초기의 경험에 영향을 받는다면, 게다가 그 시기의 환경은 자의로 선택하거나 통제할 수도 없다면 어떻겠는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하는지조차 정신적 배아의 영향으로 정해진다면? 예를 들면 우호성이 높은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부모에게 혼날 일이 적고, 경쟁심이 강한 아이는 더욱 도전적이고 어려운 학교를 선택하는 것처럼 말이다. 이러한 사실은 자칫 우리를 비관적으로 만들 수 있다. 스스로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노력하는 자체가 무의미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다행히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오히려 이런 사실을 바르게 인지하면 자신의 인격을 원하는 모양대로 빚는 것이 훨씬 수월해진다. 선천적인 한계를 인정하고 천성적인 장점 받아들이기. 사람은 누구나 정신적 배아가 있다. 개인의 기질뿐만 아니라 미래에 발전하고 변화할 수 있는 범위도 이에 따라 결정된다. 스스로에게 과도하고 비현실적인 기대나 요구를 할 이유가 없다는 뜻이다. 당신에게는 분명 선천적인 한계도 있다. 그러나 동시에 천성적인 장점도 존재한다. 이렇게 자기 자신의 본질과 핵심을 받아들이고 합리적이며 현실적인 범위 안에서 성장과 발전을 추구한다면 자기 비하나 자책, 불필요한 근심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인격 형성의 기초가 되는 정신적 배아는 개인의 환경 선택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다. 이 점을 깨달으면 무턱대고 타인과 세상을 원망하는 대신 좀 더 트인 시각으로 나를 둘러싼 환경을 보게 될 것이다. 만약 현재 환경에서 마음 불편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자신의 인격 특성이 이에 일조하지는 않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즉, 스스로 그런 환경을 선택하고 머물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한다.
자신도 알 수 없는 성격 특징을 이해하고 싶다면 더더욱 인생 최초의 경험을 알고 이해하는 일이 도움이 된다. 어쩌면 이런 시도를 통해 전혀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될지도 모른다. 영국의 심리학자 브라이언 리틀은 인격이 순전히 유전자와 환경에 의해서만 결정되지는 않는다고 보았다. 인격이 형성된 후에도 얼마든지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또한 그는 인간에게는 세 종류의 자아가 있다고 말했다. 첫 번째는 유전자로 결정되는 자아이고, 두 번째는 환경과 문화의 영향을 받아 형성된 자아, 세 번째는 자신이 추구하는 인생 목표와 가치에 따라 정의되는 자아다. 그중 가장 중요하며 온전히 나 자신에게 속한 것은 바로 마지막 세 번째 자아다. 인격을 만들다. 사람은 누구나 정신적 배아가 있다. 인격 형성의 기초가 되는 정신적 배아는 개인의 환경 선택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다. 혹 현재 환경에서 불편한 마음이 계속되는가? 그런 환경을 스스로 선택한 것은 아닌가? 의심하는 그 순간 자신을 둘러싼 환경이 지금과는 다른 시각으로 보일 것이다. 인격은 순전히 유전자와 환경으로만 결정되지 않는다. 인격이 형성된 후에도 얼마든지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될지 선택할 수 있다.
도서출판 마음책방 펴냄.